옷이 왜 이렇게 선정적이야? 내복 아니? 아니, 딱 봐도 땡띠한 옷이잖아. 뭔 내복이야. 너 이렇게 이쁜 내복 봤어? 아, 히트텍 아니라고! 아니라고. 그냥 사복이라고. 왜 내가 입으니까 내복이라고 하고 히트텍이라 하는데. 아니, QWE가 이렇게 입으면은 예쁘다 이러면서 왜 내가 <laughs> 입으면은 내복이라 하고 히트텍이라고 하냐고. 아, 진짜 땡띠 포즈 보여줘야 돼? 우. 아, 제발 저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말아주세요. 난 귀여운 거 싫어. 난 귀여운 거 안 할 거야. 난 귀엽지 않아. 난 진짜 어른스럽고 섹시한 여자야. 왜? 난 어엿한 성인이라고. 성인이 된 지 3년이나 4년이나 지났어. 4년이나 5년이나 지났어. 아닌가? 4년이나 지났어. 난 성인이 된 지. 봐봐. 얼마나 지적이야. 얼마나 똑똑해 보여. 얼마나 섹시해. 얼마나 차도녀야. 얼마나 차가워. 상여자 호소. 상여자가 뭔지 보여줘?